안녕하세요. 신연경 강사입니다. 오늘은 파워포인트 십오 강으로 파워포인트가 마치 포토샵처럼 그래픽에 관련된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오늘은 그 중에 메뉴판 제작하는 기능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도형을 잘 활용하시면 충분히 메뉴판 같은 걸 제작하실 수도 있거든요. 뭐 전단지라든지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활용하는 카드 뉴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파워포인트로 만드실 수 있답니다. 지금 현재 보여지는 이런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파워포인트는 보통 가로 길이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메뉴판 같은 걸 만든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실제 이미지 사이즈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에이포 용지 사이즈로 그것도 세로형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워포인트 새 문서를 여시고 나면 이렇게 가로 본능형으로 처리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실측 이미지 사이즈인 에이포 용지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그러실 때는 메뉴 어디로 가시면 되냐면 디자인이라고 하는 메뉴로 가시면 됩니다. 디자인 버튼을 누르시고 나면 오른쪽 끝부분에 슬라이드 크기라고 하는 메뉴 보이시죠? 자, 이 메뉴를 누르시면 되고요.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라고 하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슬라이드 크기가 이렇게 보이실 거고요. 이 슬라이드 크기 중에 저희는 에이포 용지 사이즈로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포 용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용지는 가로형이 아니라 세로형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로형 하고 눌러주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실 거예요. 지금은 최대화라고 눌러서 사이즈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즈는 에이포 용지 사이즈입니다. 저희는 기존에 있는 이 부분은 전부 선택해서 delete 눌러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장의 이미지를 불러오기 위해서 삽입이라는 메뉴에 가시면 되겠고 그림이라고 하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디바이스에서 라고 하는 거 눌러주셔서 필요한 이미지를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 중에 한 컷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푸드라고 되어 있는 이 그림을 삽입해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치는 이런 식으로 위쪽에 자리를 잡았고요. 저는 얘는 X로 닫겠습니다. 그리고 요 하단에 있는 색깔은 얘가 지니고 있는 색 중에 하나를 뽑아서 쓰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이 위치에서 배경색 바꿀 때 저희 어떻게 바꿨었죠? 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배경 서식이라는 버튼을 눌렀었죠.
그리고 단색 채우기라고 되어 있는 곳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색깔이 제공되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색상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 스포이드라고 하는 걸 눌러주시게 되면 이미지 안에서 색깔을 뽑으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위에서 색깔을 이렇게 뽑아주시게 이 안에 있는 색깔을 선택해서 넣어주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는 이 색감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을 이용하셔서 제가 이 경계선에다가 흰색의 경계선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얘의 두께는 도형 윤곽선에 가셔서 두께라고 되어 있는 곳에 제가 육 포인트 정도로 해서 좀 두껍게 해보도록 하고요. 색깔은 흰색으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에다 레스토랑의 이름을 쓰기 위해서 동그라미를 이용해서 Shift 누르시고 동그라미 하나를 이렇게 제가 그렸습니다. 물론 얘의 색깔도 흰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도형 윤곽선은 윤곽선 없음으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가 하나 필요해서요. 예, 컨트롤 드래그 해주시고 사이즈는 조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선색을 넣고 채우기 색은 없, 없을게요. 그럼 도형 채우기, 채우기 없음 해주시면 되겠고요. 도형 윤곽선은 지금 방금 쓴 요 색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스포이드 누르시고 색깔은 얘 이런 식으로 뽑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선의 두께는 조금 두껍게 삼 포인트 정도로 하겠습니다. 종류도 한번 바꿔볼 건데 대쉬에 가셔서 점선 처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에게 레스토랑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저는 적었는데요. 글씨색이 흰색이라서 안 보일 거예요. 그럼 텍스트 채우기 하고 누르셔서 색깔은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는 워드아트 스타일에 들어가셔서 요런 느낌으로 혹은 요런 느낌으로 원하시는 스타일로 글씨를 바꿔주시면 되겠죠. 이렇게요. 자, 전 얘로 해볼 거고요. 글씨색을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탭에 가셔서 글씨색을 키워주시면 이런 식으로 글씨색이 커지게 될 거고요. 어, 제가 밑에다 엔터키가 하나 있나 봐요. Delete 눌러서 이렇게 정가운데로 맞춰 놓으시면 되겠네요. 삽입에 가셔서 그림하고 눌러주시면 되고 이 디바이스에서 해주시면 되고요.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는 그림을 삽입하고 눌러주시게 되면 그림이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이 흰색 배경을 버려야 하잖아요.
그럼 그때 저희가 사용할 수 있었던 메뉴가 배경 제거라고 하는 메뉴죠. 이 배경 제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분홍색이 채워져 있는 부분은 예, 버리고 가는 거잖아요. 제가 한번 밖으로 나와 보면 이렇게 분홍색이 화면에서 제거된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다시 선택해서 배경 제거로 들어갔고요. 그래서 제거할 영역 표시, 요 배경에 있는 흰색은 제가 제거할 거고요. 보관할 영역 표시라고 하는 거 누르셔서 인물은 제가 다 가지고 갈 겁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도 그러면 지금 인물에 해당되는 부분만 이렇게 색깔이 검게 들어온 거 보이시죠? 사이사이 흰색이 조금 있긴 한데요. 컨트롤 눌러서 여기 있는 흰색과 여기 조그맣게 있는 흰색은 제거할 영역 표시로 이렇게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줄여보고요. 자, 바깥쪽에 나가서 클릭 한번 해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처리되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여기 살짝 흰색이 더 있긴 한데요. 예, 저는 그 부분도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거할 영역 표시하셔서 여기 흰색은 이런 식으로 제거해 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저는 바깥쪽 나가서 클릭해 주시게 되면 이렇게 예, 표현이 돼줄 거예요. 사이즈 조금 줄여서 한 요 정도 사이즈로 아무튼 이렇게 갖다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한 장을 더 갖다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에 그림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디바이스에서 하시고 보시면 건배라고 되어 있는 아이를 하나 선택하셔서 들고 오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자리에 이런 식으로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표지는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 버튼 눌러서 새 슬라이드 하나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전체 범위 잡고 delete 눌러서 버리겠습니다. 자, 이제 메뉴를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삽입에 그림 해주시고 디바이스에서 하신 다음에 예, 메뉴 이미지를 한 장 넣어주시게 되면 메뉴 이미지를 이렇게 넣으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저희는 사각형을 하나 그릴 거예요. 직사각형 누르시고 얘랑 약간 포개질 정도의 사각형을 하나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도형 윤곽선은 없는 걸로 윤곽선 없음 해줄 거고요. 그리고 요 색깔은 이곳에 보시면 지금 색 이래서 도형 채우기 색깔 보이시죠? 얘 누르시고 스포이드 이용하셔서 이곳에 있는 색깔 하나를 이런 식으로 추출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 부분이 이렇게 수평선으로 돼 있어서 약간 사선 느낌으로 바꿔볼게요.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전편집이라고 하는 메뉴를 누르시게 되면 이런 상태가 돼주겠죠. 그러면 얘를 잡고 살짝 이렇게 내려주시게 되면 약간 사선 느낌을 만들어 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안에는 동그란 예, 아이를 하나 놓고 도형 채우기 색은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 윤곽선은 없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이 안에 글씨를 넣을 거예요. 첫 번째 메뉴 공일이라고 넣고요. 범위 잡으시고 컨트롤 시프트 부등호 크게 하는 걸 누르시거나 혹은 컨트롤 괄호를 누르셔서 이런 식으로 글씨를 줄이거나 늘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메뉴 이름과 가격 이런 것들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위치에 텍스트 상자를 놔주시고요. 드래그 하셔서 안심 스테이크라고 제가 썼고요. 선택하고 글자는 좀 키워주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강조해서 조금 두껍게 했습니다. 그리고 요 디자인은 테두리에 흰색 선을 하나 넣어주려고 도형 서식에 가셔서 텍스트 윤곽선에 흰색을 하나 이렇게 덧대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그 안에 가격도 한번 적어보면 좋겠어서 제가 드래그 했고 원화 표시를 해야 되는데요. 니을을 누르고 키보드의 한자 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단위에 관련된 게 나와요. 자, 그 중에 화폐 단위인 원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예를 들어서 삼만 오천 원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범위 잡으셔서 글자 크기는 조금 크게 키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뭐 얘가 너무 큰 것 같으면 얘만 살짝 줄여주셔도 좋겠죠. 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메뉴에 대한 간단한 메시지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아래쪽에 메뉴에 대한 설명을 잠깐 적어보죠. 다시 텍스트 상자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글을 입력할 수 있는 박스 만드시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저는 이렇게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 가운데 맞춤 처리해서 이렇게 맞춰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한 장의 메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 똑같은 상태를 복제해서 이미지 바꾸고 내용만 바꿔주면 되겠죠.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슬라이드 복제를 해주시게 되면 하나가 더 이렇게 복사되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미지를 더블 클릭하시면 이미지에 관련된 그림 서식이라는 메뉴가 나타나고요. 여기 그림 바꾸기라는 메뉴 보이시죠? 얘를 누르셔서 파일에서 이 그림을 바꾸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바꿀 그림은 연어 스테이크, 그리고 삽입하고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이미지가 바뀌어서 들어가죠. 이미지가 아마 좀 작았나 봐요. 그러면 Shift 누르셔서 이런 식으로 사이즈는 좀 늘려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위치는 적당히 예, 잡으셔서 이런 식으로 맞춰 놓으시면 되겠죠. 만약에 위로 좀 많이 넘어간 느낌이 든다 하시면 자르기 버튼 누르셔서 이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지금 슬라이드가 여기까지인 거예요. 약간 색깔 보이시나요? 예, 슬라이드 사이즈에 맞춰서 그리고 자르기 해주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저희는 레벨은 지금 두 번째 메뉴니까 이로 바꿀 거고요. 얘는 연어 스테이크라 연어 스테이크라고 바꿔주시면 되고, 만약에 예를 들어 가격도 있다 그러면 가격도 적당 가격으로 맞는 가격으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사각형의 색깔도 마찬가지로 색하고 누르셔서 연어의 색깔과 비슷한 색을 하기 위해서 스포이드를 누릅니다. 그리고 이 위치에서 약간의 주황빛을 띠고 있는 색깔로 이렇게 바꿔치기 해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메뉴판이 바뀌는 걸 아실 수 있겠죠? 당연히 여기 있는 소개 페이지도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건 여러분이 이제 한번 해보시고요. 저는 하나 더 복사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슬라이드 복제해 주시게 되면 이렇게 복제가 되겠죠? 해당 사진을 더블 클릭해 주시게 되면 그림 바꾸기가 나타난다고 말씀드렸고, 파일에서 하고 눌러주시면 되고, 이번에는 피자 그림 하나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메뉴가 삼 번일 거고요. 그리고 스페셜 피자라고 해서 스페셜 피자라고 쓰셔서 메뉴명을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가운데 맞춤 해주시게 되면 나중에 조금 더 편하겠죠. 그리고 가격을 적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설명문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도형도 선택하셔서 색하고 누르시고 스포이드 누르셔서 이번에는 여기 붉은색 계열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게 되면 간단한 메뉴판 작업을 파워포인트로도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설명문은 나중에 여러분이 다시 한번 바꿔보시고요. 자, 파일에 가셔서 여기까지 저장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저는 팔 주차에 메뉴판이라고 적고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만약에 인쇄를 맡기신다 그러면 피디에프로 저장하시는 게 좋거든요. 파일에 가셔서 내보내기 해주시면 되고요. 파일 형식 변경 해주시고 기타 파일 형식이라고 되어 있는 다른 파일 형식을 더블 클릭 해주시면 되고요. 이때 파일 형식에 피디에프로 저장하겠다고 선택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표준 온라인 인쇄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고화질로 압축해서 원래 사진을 유지하게 하겠습니다 라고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인쇄 품질인 요 인쇄 이백이십 디피아이로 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고화질이 좋기는 좋거든요. 선택해 주시고 확인, 그리고 저장하고 눌러주시게 되면 메뉴판이라는 피디에프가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를 인쇄를 맡기시면 예, 멋진 메뉴판이 만들어지기도 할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엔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이런 이미지 컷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에스엔에스의 카드뉴스라든지 혹은 이런 전단지라든지 메뉴판이라든지 그래픽이 필요한 곳에서도 이제 파워포인트가 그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기능이 정말 잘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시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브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내 드라이브에서 구글 프레젠테이션 하고 눌러주시면 되겠죠. 이때 이제 저희가 인쇄하기 위해서 만든 거라 가급적이면 규격이 일반 종이 규격이면 좋겠죠. 그 중에 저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에이포 용지 사이즈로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시면 파일에 가시면 페이지 설정이라고 하는 이런 메뉴가 있습니다.
파일에 페이지 설정하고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요즘 보통 핸드폰이 십육 대 구 비율이죠. 근데 최신 핸드폰 같은 경우는 십육 대 십 비율도 되게 많아요. 그죠? 그리고 옛날 예, 기준이 사 대 삼 비율이고요. 자, 맞춤 하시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사이즈로 바꾸실 수 있거든요. 저희 에이포 용지 사이즈가 이십일에 이십구 점 칠이 센티미터 단위로요. 이게 에이포 용지 사이즈거든요. 용지 규격 정확하게 체크해 보시고 원하시는 규격으로 하셔서 적용하고 눌러주시게 되면 그런 형태로 이렇게 바뀌겠죠. 일단 저는 기본 드래그해서 delete 누르고 제거했고요. 자, 첫 페이지 하나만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림 한 장이 필요했겠죠? 삽입에 가셔서 이미지 그리고 컴퓨터에 업로드 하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에서 올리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저희는 이 그림으로 예를 들어서 열기 하고 눌렀으면 이렇게 들어오겠죠. 사이즈는 이런 방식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지금 움직여야 되는데 키보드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조금 움직임이 크거든요. 여러분 시프트 누르고 움직이시면 움직임의 예, 단위가 일 픽셀씩 움직여서 굉장히 작게 움직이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원하는 위치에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저는 얘 눌러서 도형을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죠. 뭐 도형은 한 이 정도 크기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형의 색깔은 일단 선색은 없게 할 거예요. 얘 눌러서 투명 하고 눌러주시게 되면 선은 없게 될 거고요. 면색은 이 중에 맞춤하고 누르셔서 원하시는 색깔이 혹시 있으시다면 예를 들어 저는 약간 예, 요 느낌이 나는 색깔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색깔을 한번 선택해 봤고요. 확인하고 눌러주시게 되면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중간에 선을 하나 넣어서 선하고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위치에 선을 하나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는 거죠. 저 지금 시프트를 누르고 드래그하고 있어서 정확하게 수평선이 들어갔을 거예요. 선의 두께는 제가 예를 들어서 사 포인트 정도 하겠다. 그리고 선의 색깔은 흰색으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저는 선의 두께를 조금 더 두껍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 포인트 정도 해볼게요. 자, 그럼 어쨌든 이런 방식으로 처리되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약간 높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제가 조금만 위치를 바꿔보겠습니다. 이 정도로요. 자, 그리고 중간에 만약에 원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도형의 원하고 선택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드래그 하셔서 이런 식으로 원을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고, 얘도 선은 만약에 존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럼 없음으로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중간에 만약에 원이 하나 더 필요하다 하시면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하셔서 하나 더 만드시면 되겠고요. 이번에 얘는 예, 선의 두께를 한 삼 포인트 정도 해서 선 색깔도 넣어줄 거고요. 음, 무슨 색으로? 네, 이 색이랑 같은 색으로 한번 넣어볼까요? 그리고 선의 종류는 점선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즈는 조금만 제가 줄여서 네, 이런 식으로 갖다 넣어볼게요. 그럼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여기다가 제가 글씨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티툴 누르셔서 뭐 이런 식으로 글씨를 썼고요. 범위 이렇게 잡으셔서 글씨 크기는 좀 키워주시면 되겠죠. 조금 굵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랑 Shift 누르시고 얘랑 얘랑 모든 도형을 다 선택하신 다음에 정렬에 가운데 하고 눌러주시면 수평의 가운데가 이렇게 정렬이 될 거고요. 다시 정렬에 가셔서 이렇게 수직의 중간이라고 해주시면 중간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그룹화 하고 눌러주시게 되면 이게 한 덩어리가 될 거예요. 그러겠죠? 이게 전체적인 예, 수평의 가운데 가고 싶다. 그럼 다시 정렬에 가셔서 여기 페이지 중앙 가로로 배치하겠습니다. 그럼 정중앙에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그리고 다시 삽입의 이미지 컴퓨터에서 업로드 해주시면 되겠고요. 저희는 건배만 넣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구글 프레젠테이션에서는 배경을 제거하는 기능은 없거든요. 그래서 넣으실 때 배경이 제거된 이미지로 가지고 오셔야 돼요. 피엔지라고 하는 포맷은 배경이 제거돼서 배경이 투명한 이미지거든요. 자, 열기 하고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뭐 이런 식으로 배경이 제거된 이미지를 가지고 오시면 되는 겁니다. 저희가 파워포인트에서 했던 것처럼 예, 이런 이미지를 가져와서 열기 하고 넣어주게 되면 지금 보시면 배경에 이렇게 흰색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직까지는 프레젠테이션에는 배경을 제거하는 기능은 없답니다. 그런데 만약에 필요하시다면 요즘은 뭐 픽슬러라든지 이렇게 배경을 제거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많고 앱도 많거든요. 배경이 제거된 이미지로 이렇게 가져오게 되면 얘도 넣는데 별 불편함은 없겠죠. 자, 아무튼 얘는 일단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드셔서 저장하시면 저희 프레젠테이션에서도 파워포인트에서 할 수 있는 기능 정도의 예, 상황은 이렇게 만드시겠죠. 물론 파워포인트가 기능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예, 비교 대상은 안 되지만 그래도 파워포인트가 없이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을 정도는 되니 예, 빠르게 필요하실 때 사용해 보시면 구글 프레젠테이션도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저는 여기에 이름만 한번 어, 레스토랑 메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 놓게 되면 사용이 가능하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